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와 함께 무상함에서 벗어나 영원을 향하다에서 발췌한 내용을 좀 살펴볼 텐데요. 보내주신 이 글, 물질 세계에서의 우리 삶이나 소유, 그리고 영원이라는 개념에 대해 정말 흥미로운 질문들을 던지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번 탐구 목표는요. 이 글이 던지는 핵심 메시지, 그러니까 일시적인 것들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우리의 진짜 자아를 이해하는 게 왜 중요한지 그걸 좀 명확하게 파악해 보는 겁니다. 우리가 가진 모든 게 사실 잠시 빌린 거고 우리는 소유자라기보다는 관리자일 뿐이다. 이런 관점 여기서부터 시작해 볼까요? 글의 핵심 주장은 명료한 것 같아요. 우리 삶은 잠시뿐이고 결국에는 물질적인 몸을 포함해서 모든 걸 두고 떠나야 한다는 거죠. 심지어 이 몸조차도 진짜 내 것이 아니다. 이런 생각인데요. 좀 더 들어가 보죠.
네, 맞습니다. 이 글은 그 물질적인 소유물들을 삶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 그저 이 일시적인 생명을 유지하고 또 영혼을 단련하기 위한 어떤 수단으로 봐야 한다고 아주 강조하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재산을 모으는 데만 막 집중하는 걸 큰 착각이라고 보고요. 소유자라는 생각에서 관리자라는 생각으로 바꾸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죠. 여기서 핵심 통찰 중 하나는 이 관리자 관점이 그냥 철학적인 게 아니고요. 피할 수 없는 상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랑 관련된 고통을 줄이는데 꽤 실용적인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철학적으로는 이해가 되는데요. 그럼 이 관리자 마음가짐을 실제 삶의 어려움, 예를 들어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진다거나 관계가 끝난다거나 그런 상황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혹시 구체적인 지침 같은 게 나오나요?
글 자체는 어떤 구체적인 행동 지침보다는 관점의 전환을 좀 더 강조하는 것 같아요. 핵심은 외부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냐라기보다는요. 그런 상황을 딱 만났을 때 우리가 내면적으로 어떤 태도를 가지냐, 여기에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모든 게 영원하지 않다는 걸 받아들이면서 그 상황에 대한 감정적인 집착 같은 걸 좀 줄이고 좀 더 평온하게 대처할 수 있다, 이런 이야기예요. 뭐랄까, 관리자로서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는 좀 초연해지는 연습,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렇군요. 내면의 태도 변화가 핵심이다. 이 말씀이시네요. 그래서는 이런 집착에서 벗어나는 방법으로 미묘한 환경을 인식하는 걸 제시하는데요. 이 개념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 이게 뭔가요?
네, 이 미묘한 환경이라는 게 글에 따르면 시간이나 공간, 또 물질 같은 제약이 없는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일상적으로 경험하는 이 물리적인 세계 너머에 있는 어떤 비물질적인 현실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.
일종의 더 큰 관점을 제공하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우리가 이제 여러 생을 거치면서 이 물질계에 너무 익숙해져서 이 관점을 쉽게 잊어버리지만 이 영혼의 시각에서 보면 물질적인 것들이 얼마나 덧없는지 이게 더 명확해진다는 거죠. 여기서의 통찰은 이 더 넓은 현실을 인식하는 것이 물질적인 속박에서 벗어나서 진짜 자유를 향해 가는 길이다. 이런 점입니다.
아, 이 부분이 특히 좀 흥미로운데요. 글에서는 우리의 본질을 영원한 영으로 정의하고 육체나 아스트랄체는 그냥 일시적인 껍데기다 이렇게 말하잖아요. 여기서 아스트랄체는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가요?
네, 그 아스트랄체는 그래서 영혼 성격이라고 묘사하는데요. 쉽게 말하면 우리의 개성, 성격, 감정 같은 것들을 담고 있는 비물질적인 에너지체 혹은 뭐 층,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좀 쉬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육체와 영원한 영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 같은 역할이죠. 글의 핵심은 당신이 이 일시적인 육체나 아스트랄체가 아니라 그 안에 살고 있는 영원한 영이라는 걸 깨달을 때 이런 껍데기들은 물론이고 다른 모든 물질적인 것들에 대한 집착도 자연스럽게 줄어든다는 거예요.
아, 근데 어떤 사람들은 강한 애착이나 열정이 삶의 의미도 주고 활력도 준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모든 집착을 다 부정적으로만 보는 건가요? 글에서는 그 부분은 어떻게 다루고 있나요, 혹시?
아, 그거 좋은 질문이네요. 글의 뉘앙스를 보면요. 애착이나 관계 자체를 부정한다기보다는 그것들이 일시적이라는 사실을 읽고 마치 영원할 것처럼 집착하는 것, 그걸 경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건강한 관계나 열정 자체는 영혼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하지만 그게 사라지거나 변했을 때 우리가 막 무너지지 않으려면 모든 현상은 변한다는 근본적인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한다. 뭐 이런 거죠. 집착은 결국 영혼을 향한 우리의 어떤 진보를 방해하는 족쇄가 될 수 있다. 이런 경고를 읽히는 것 같아요.
아, 결국 모든 내용을 이렇게 종합해 보면 이 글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물질 세계에서 우리 역할이 잠시뿐이라는 걸 깊이 이해하고 소유자가 아니라 좀 현명한 관리자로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영원한 영적 본질에 초점을 맞출 때 진짜 자유와 성장이 가능하다. 뭐 이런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은데요. 이 글에 따르면요. 모든 일시적인 것에 대한 집착이 우리의 진보를 방해한다고 하거든요. 그렇다면 당신이 더 깊은 이해를 향해서 나아가는 이 여정에서 혹시 아직 깨닫지 못한 그런 미묘한 집착 같은 거, 뭐 물질적인 것 외에도요. 어쩌면 특정한 신념이라든지 아니면 습관, 혹은 어떤 관계 패턴 같은 것들, 그런 건 없을지 한번 성찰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.
네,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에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